카이 선수의 러시아 귀화로 인한 후폭풍이 거셉니다. 이에 문화체육관광부는 탑블레이드 세계대회가 끝난 뒤인 26일부터 대한탑블레이드 연맹에 대한 대대적인 감사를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승철 기자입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러시아 팀의 세 번째 선수로 뜻밖에도 한국팀 최고의 선수로 꼽히는 카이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카이가 러시아 팀에? 말도 안 돼.
아니,
러시아에 귀화했던 카이 선수의 활약으로 러시아팀이 결승전에 진출하면서 거센 후폭풍이 일고 있습니다. 카이 선수가 러시아로 귀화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하나둘씩 드러났고 결국 정부가 나섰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탑블레이드 세계대회가 끝나는 오는 26일부터 대한탑블레이드 연맹에 대한 강도 높은 감사를 예고했습니다. 의혹이 제기된 대표 선발 과정은 물론 일부 인사의 전행까지 이미 기초조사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불공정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어온 대표 선발 과정 등이 핵심 감사 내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카이 선수의 귀화를 불러온 직접적인 이유인데다 국내 팽이계에 뿌리 깊은 불신을 가져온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문체부는 대표 선발 과정에서 금품이 오가거나 부정한 방법이 동원됐는지 집중 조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레이 선수가 중국 국적임에도 이를 감추고 어떻게 국가대표 선수로 뽑혔는지의 조사도 대표팀의 귀국과 동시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문체부는 러시아에서 아직 경기가 남아있는 만큼 선수단의 경기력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 조심스러운 입장입니다. 그러나 이번 대회를 계기로 한국 팽이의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겠다는 목표 아래 전면 감사를 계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VA 뉴스 이승철입니다.